어, 오늘 시월 칠일 어, 목요일 큐티 나눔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매일 큐티 그 말씀 내용과 본문의 내용과 내가 전하는 말씀의 내용이 조금 달라서 좀 왜 그런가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지금 그 성막의 그 중요한, 어, 그 영적 교훈을 찾아가, 찾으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성경 읽기 순서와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지금 좀 차이가 있지만 결국에는 성막의 내용 전체를 다 설명을 드리게 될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또 이십육 장에는 성막의 재료, 성막에 어떤 재료가 사용되었는가 하는 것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성막의 겉, 제가 이제 나눠드린 모형을 보시면 성막의 겉은, 어, 그 염소털 그리고 숫양의 가죽으로 이렇게 덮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재료입니다. 그런데 안에 들어갈수록, 성막 안에 들어갈수록 점점 좀 화려해집니다. 다양한 각양각색의 실로 다 수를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막을 세우는 그 뼈대, 그 나무들, 재목들이 이제 그 조각목인데 아카시아 나무들인데요. 그 나무들을 다 이렇게 금으로 씌웠습니다. 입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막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은 대부분 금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성막 겉은 평범하지만, 성막 겉은 볼품이 없지만 성막 안은 화려하고 그리고, 어, 굉장히 귀한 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성막 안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막 안은 그 언약궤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기 때문에 아주 거룩한 귀한 재료를 많이 사용한 것이죠. 성막이 영광된 곳이 되는 것은 성막 안에 있는 언약궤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약궤가 성막 안에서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 언약궤는 인간들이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이것이 성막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죠.
어, 교회도 그렇습니다. 이제 교회도 교회 겉모양이 교회의 영광을 이렇게 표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교회 안에 성막같이 마치 언약궤 같이 예수님 때문에 죄사함 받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죄사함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교회가 영광된 곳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 크기, 건물의 크기, 아, 이 자체가 교회 영광을 보여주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 안에 지성소, 지성소가 있듯이 지성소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 받는 일이 생겨지듯이 교회가 예수님이 전해지고 예수님 때문에 죄사함 받는 사람들이 생겨지고 이런 일을 할 때 그때 비로소 교회가 영광된 교회가 됩니다. 이제 예를 들면 지금 유럽 교회들을 보게 되면 굉장히 옛날에 그 화려한 웅장한 교회 건물들이 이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건물들 하나하나는 다 웅장하고 굉장히 화려하지만 뭐 그 교회를 가보게 되면 뭐 교회 영광된 교회 영광이 이렇게 표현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교회 건물은 웅장하지만 그 안에 예수님이 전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전해지지 않는 교회는 아무리 커도 하나의 박물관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교회들을 소개하는 것을 가만히 들어보게 되면 그 교회가 언제 지어졌는지, 또 그리고 그 교회의 그 크기가 얼마인지, 얼마나 아름다운 재료가 들어갔는지를 소개해 줍니다. 뭐 파이프 올간이든지 뭐 다양한 기구를 설명을 해줍니다. 근데 교회가 본래 그런 것을 소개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 소개의 본질은 그 교회가 예수님을 어떻게 전하고 있고, 그리고 그 교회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겨지고 있고, 이걸 전하는 것이 교회의 참된 소개입니다. 어, 교회가 영광된 교회인가 아닌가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교회 건물의 크기나 혹은 사람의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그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이 전해지고 있고 생명을 얻는 사람들이 생겨지고 있는가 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교회든지 교회를 소개할 때 교회의 역사가 얼마 됐는가, 우리 교회가 지금, 우리 교회 건물의 크기가 지금 얼마인가, 지금 우리 교회가 어떻게 몇 명 출석을 하고 있는가, 이런 것이 교회 소개 내용이 아닙니다. 교회를 소개할 때 우리 교회가 지금 어떻게 죄사함 받고 어떻게 변화되는 사람들이 생겨지고 있는가, 이것을 소개하는 것이 교회 참된 소개 내용입니다. 만약에 이제 피스토스 교회, 피스토스 교회를 소개한다 그러면 여러분 뭘 소개하시겠습니까? 우리 피스토스 교회 소개 내용이 뭘까요? 뭘 소개를 하실, 할 수가 있나요? 아마 제가, 제가 보기에는 이제 우리 피스토스 교회를 소개한다고 할 때는 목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 목장을 통해서 예수님을 어떻게 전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목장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겨지고 있는지, 또 이 목장을 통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이걸 소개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소개죠. 그것이 교회 참된 소개 내용입니다. 교회가 예수님이 중심이 안 되고 교회가 복음이 전해지지 않고 어, 복음을 통해서 회심의 그 사건들이 생겨지지 않으면 그 교회 외형이 어떠하든 그것은 큰 의미가 없고 그 교회는 영광된 교회가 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떤 의미에서 피스토스 교회는 지금 자체 건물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피스토스 교회는 예수님을 전하는 교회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보니까 이제 이 우리 피스토스 교회 안에, 안에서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고 죄사함 받고 삶이 변화되는 사람들이 생겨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자체 건물이 있고 없고 그 떠나서 이 교회는 영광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자랑은 교회 외형이 아닙니다. 아까 성막같이 성막 외형이 뭐 볼품이 없습니다. 교회 자랑은 교회의 외형이 아닙니다. 교회의 내용입니다. 그 성막 안에 지성소 때문에 그 성막이 존귀한 것이 되듯이 어, 교회가 교회 안에 지성소, 예수님을 만나는 장소, 어, 그것 때문에 교회가 영광된 곳이 되는 것입니다.
초기 교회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핍박 가운데 복음을 전했어요. 초기 교회의 메시지는 아주 간단했습니다. 단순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이었습니다. 이것이 초기 그리스도인들의 메시지였습니다. 굉장히 파워가 있었죠. 그래서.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교회가 복음을 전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단순한 메시지를 놓치기 시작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전하지 않고 대신 점점 교회 건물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점점 화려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예수님 중심이 되지 않고 자꾸만 교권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닌 사람들이 중심되는 교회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복음의 생명 걸지 아니하고 점점 교회가 정치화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 중세교회 모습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도 가만히 보게 되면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교회 건물이 있는데 교회 건물은 정말 화려한데 그 안에서 생명의 역사가 있는 교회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수천 명이 모여도 일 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숫자가 몇 명 안 되는 교회가 많습니다. 어, 교회 부흥이나 교회 성장에, 성장에 관심을 많이 두고 있지 정말 복음을 전해서 생명을 주려고 하는 교회, 그런 교회는 정말 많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은퇴한 다음에 미국 교회를 출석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좀 웬만한 큰 교회는 다 다녀봤습니다. 미국 교회들. 미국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뭐 화려한 예배, 뭐 굉장히 큰 교회들. 근데 복음이 전해지는 교회는 많지 않았습니다. 한 영혼에게 생명 주기 위해서 씨름하는 교회, 한 영혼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게 하고 어, 죄 사함 받게 해주고 그래서 어, 삶이 변화되어지기 시작하고 이러한 것이 교회 본질인데 이러한 교회 본질이 점점 흐려지는 그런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제가 바라기는 우리 피스토스 교회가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담대히 증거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피스토스 교회가 복음의 사명을 힘있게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피스토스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죄인들이, 예수님을 떠난 사람들이 이곳에 이 교회에 한 명 한 명씩 모여들어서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삶이 바뀌어지기 시작하고 이러한 영광 있는 교회의 모습, 이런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을 갖는 교회로 세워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피스토스 교회가 건물이 없어도 이 교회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영광된 하나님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외형, 성막의 외형이 중요하지 않듯이 성막 안에 있는 그 지성소, 이것이 수중한 것이 되듯이 교회 외형이 아닌 교회의 본질인 죄사함 받는 생명을 주는 이런 일을 잘하는 교회가 되어서 아름다운 교회, 이 시대의 영광된 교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교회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묵상을 보면 우리 피스토스 교회가 예수님을 정말 전해주고 있고 죄인들이 이곳에 와서 죄사함 받는 그런 교회가 되고 있는가 하는 것이고요. 또 개인적으로 내가 내 자신들이 브이아이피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기도하실 때 묵상하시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네.